허건 사장님 잠깐만요. 죄송해요 사장님. 잠깐만.
아니에요.
아침에 너무 일찍 전화드렸나? 제가 아이고, 예, 일찍 일어나시죠 사장님.
아니, 괜찮습니다. 예.
아, 예.
예.
잠깐만요. 이거 <laughs> 잠깐만요 사장님. 내가 준비해놓고 전화해야 되는데 이제 켰어 컴퓨터를.
예.
그래가 지금 잠깐 열어가지고 사장님 여기 있다.
예.
사장님 그때 뭐 하신다고 이거 만드신다 그랬죠?
양봉장에,
아, 양봉. 오케이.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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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예.
이해했어요. 자, 사장님 이거 사장님한테 문자 보내고 해야 되는데 그죠? 잠깐만. 일단 문자 열었다. 허근 사장님, 이 번호 맞죠? 이 번호. 사장님 문자 지금 갖는 거 확인 좀 해주실래요? 이 번호, 내가 문자 보낸 게 사장님 이 번호 맞는가?
문자,
근데 그 전에 번호는 뭐예요, 사장님?
그 사는 날, 그 이웃집 총각이 해줬는데 걔가 입력을 잘못한 거예요. 그거를 전화번호를. 이 번호가 맞는데. 예.
아, 그래서
돈 입금하는 날 전화번호 입력을 잘못한 거예요.
어, 아, 그래 됐구나. 그래서 내가 전화하니까 어떤 아저씨가 전화 받던데 아니라고 자꾸 그래. 그래서 아, 왜 그러십니까, 사장님 맞잖아요.
<laughs> 예.
이러면서 계속 그랬거든. 예, 자기가 또 아니라고 계속 그래.
예.
그래가 내가 문자도 여러 번 보냈거든요. 혹시나 문자는 갈까 싶어가. 근데 그 아저씨가 전화 와가지고 막 뭐라 하더라고.
예.
뭐 그래가 그 번호도 착신돼서 딴 번호로 넘어가더라고요, 사장님. 그래서 하여튼 이거 지금 허근 사장님 그 사진 보내줘야 된다.
예.
일단 하나씩 설명해 드리면서 맞춰야 되니까.
그때 그 컴퓨터에 산 거 보면 그 물품 목록이 다 있던데 보니까.
지금 문자 한번 열어보실 수 있나요, 사장님? 혹시 스피커 돌리고 못하나?
잠깐만요.
그 출력 없고 토크하고
예?
요거 열어보실래요, 사장님?
예.
요렇게 왁구를 잡으면, 잠깐만. 왁구를 잡으면 우리가 여기서 요까지, 여기서 요까지 사진 보여요, 사장님?
예, 보여요.
이렇게 해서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중요하거든요. 여기까지.
여보세요?
예, 예. 사장님 또 보냈어요, 사장님. 바퀴 끝에서 바퀴 끝까지 거리 그때
90cm.
90cm. 저 바퀴 끝에서 끝.
예.
이 타이어는 이거 경기 타이어 이거 하시기로 했죠.
예.
경기 타이어, 공기 타이어고 맞죠?
예.
경기 공기 타이어. 그 다음에 사장님 그때 감속 기어 추가하신다 그랬잖아요, 그죠?
예.
여기 기어 박스에다가 이거 좀 열어서 여기 기어 박스에다가 이제 일반형에다가 여기다가 기어를 하나 더 말아 넣는 거죠. 그죠?
예.
기어를 하나 더 말아 넣어 가지고 모다를 집어넣고 이 또 기어를 하나 넣어서 속도는 4km, 이래 되면 속도가 4km 나오거든요. 시속.
예, 그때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맞죠. 싹 다 이거 속도, 이 기어가 들어가고 기어가 들어가면 속도가 1단, 2단 줄어들어요. 그래서 기어 박스 들어가고, 그죠? 박스. 기어 박스가 들어간다. 그래서 들어가고, 그때 몇 볼트 몇 와트 하셨나요, 사장님?
8볼트.
제가 주문서 좀 볼게요.
8볼트 1000와트인가 했을 거예요.
48볼트 1000와트 하셨네. 그죠?
예.
일단은 500와트 하게 되면, 그쵸. 500와트 하시게 되면 800와트, 48와트 1000와트. 바퀴 크기는 35cm에서 40cm 정도 평균적으로 하거든요.
다시 한번요.
바퀴 크기는 30에서 40cm 정도로 평균적으로 하거든요.
40cm 해주세요.
예. 이거 지금 주소가 사장님 청주.
예.
청주로 보내면 되죠, 사장님.
예.
예, 예. 어떠신 분은 한 번씩 내가 밭이 여기니까 밭으로 보내라 이런 사람도 있거든요. 뭐 내 밭이 있다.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아니 다른 지역에 밭이, 그러니까 전화 오면 다른 지역, 그러니까 내가 집은 여기고 저기 농장은 농장 주소는 따로고 이런 게 있는 것 같더라고.
그 나중에 그쪽으로도 받을 수도 있다 이거죠?
그쪽으로 받는데 사장님이 거기 가서 대기하고 있어야 되죠.
예, 거기 사람이 항상 있으니까요.
아, 그럼 그걸로 주소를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냥 일단 그렇게 해놓고 이제 그 택배하는 사람들이,
전화 오면 사장님이 돌리려고?
예, 거기 이제 그 사람들이 지역 잘 알고 그러니까, 예.
그럼. 아, 또 그러시구나, 청주에는. 아, 예. 알겠습니다, 사장님. 이거 그리고 AS는 마지막으로 이게 관세 배송비는 별도고 대충 얼마 나왔는지 봐드릴게요.
예.
잠깐만요. 문자로 한번 찍어 드릴 텐데 딴 사람들 얼마 나왔는지 대충은 알아야 되잖아요.
예.
사장님 사양에.
예.
그때 이게 판스프링 넣는다 그랬습니까?
아니죠. 안 들어가 있죠.
여기 들어가 있는 판스프링, 제가 그거는 뭐 제가 서비스로 넣을 수 있으면 제가 넣을게요, 사장님.
그게 그냥 판스프링 안 들어가 있잖아요. 예?
서비스로 내가 넣을 수 있으면 넣고, 그래도 좀 있는 게 나을 텐데.
예.
내가 넣을 수 있으면 내가 넣어볼게요, 사장님. 그러고 배송비는 사장님 내시고, 배송비 그거 얼마 안 나와요.
예,
10,000원, 20,000원 밖에 안 나오니까.
예,
그 다음에 이거 저그 딴 사람들 이거 얼마 정도 무게 나왔는지 사장님한테 한번 알려드리는 게 맞잖아요. 저번에 내가 대충 얘기 드렸잖아요, 맞죠?
예,
살지 안 살지 몰라서 자꾸 이 물류하는 사람이 배송비만 캐물어보고 도망가는 놈들이 많아.
예,
<laughs> 그래서 내가 은근히 좀 찝찝해서 처음에는 사장님 잘 모를 때는 내가 말씀 안 해드렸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딴 사람들 이제 보통 흘러온 거 대충 어느 정도 가격은 사장님도 예상을 하고 계셔야 되니까.
예, 예,
김명세라는 사장님이 저번에 만들었는데, 잠깐만요, 사장님. 이거는 저희 조금 늦더라도 조금만 이해해 주세요, 사장님.
예.
예. 아이고, 찍었는데 컴퓨터가 사진을 따서 제가 보내드려야 돼서, 아이고 참, 손이 아침이라 손이 좀 안 풀리네요, 사장님.
<laughs>
예. <laughs> 잠깐만요, 있어 보세요. 이렇게 해서 복사를 해가 사장님한테 보내드려야 되지. 요렇게 해서 저번에 왔을 때 CJ에서 무게가 94kg 나왔어요.
예, 예,
그러니까 뭐 킬로그램당 5,000원 잡아도 4,000원, 원래 6,000원 잡거든요.
예,
근데 5,000원 잡으면 90kg니까 50만원 나와야 되잖아요.
예,
맞죠? 100 곱하면. 근데 4,000원 잡아도 100 곱하면 40만원 나와야 되거든요.
예, 예,
근데 이게 그렇게 안 나와요. 좀 싸게 나와요. 그러니까 15만, 이번에 어디 나왔냐면 문자로 찍어 드릴게요. 그 CJ에서 청구한 거고 이거는 사장님이 내시면 되는데,
예. 아니, 그거는 그냥 뭐 15만 원이 나오든 20만 원이 나오든 내가 그쪽 관세로 내는 거 아니에요?
배송비, 우리 허근 사장님 어딨노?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아, 있다, 넣었다. 지금 사장님 문자 보낸 거 보면 김명세, 예예,
아니, 여보세요? 문자도 보내주시지만 나중에 관세 나오는 거 내가 그냥 저 관세청에 납부하는 거 아니에요?
관세청에 납부하고 그때 중간 그 컨테이너 들어가는 비용.
네. 일괄로 지급하면 안 돼요? 지불하면? 따로따로 해야 돼요?
아이고, 말하다가 내가 이걸 또 놓쳐뺐다. 예, 잠깐만요, 사장님.
예,
이거를 우리가 올 때 무게가 사람마다 다르다 그랬잖아요.
예,
어떤 사람은 감속 기어를 넣고, 어떤 사람은 판스프링을 넣고, 어떤 사람은 통 타이어를 해요.
예, 예,
어떤 사람은 기어를 빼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1m짜리라고 어떤 사람은 3m짜리를 해요.
예,
이 무게들이 들어가는 부속들이 다 무게가 다 다르기 때문에 무게들이 다 편차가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턴키로 딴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뭐 러프하게 관세 배송비 해갖고 한 40만 원 받아서 남는 거는 5만 원 정도 자기가 먹어요.
예.
근데 내가 이제 10원짜리 하나라도 사장님이 내시라고 킬로그램 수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컨테이너에 넣을 때 그 배송비를 알려드려서 사장님한테 남겨드리고 있어요.
예.
그래서 문자
그럼 이 금액을 언제 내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물건이 오면 이제 중국 항구에 도착하잖아요, 사장님.
예.
그럼 항구에 도착하면 우리가 그럼 한 10일 뒤나 15일 뒤, 12일 뒤에 좀 되겠죠? 이제 인천 들어오기 전에 좀 중국에 들어왔을 때 그때 되면 이제 배에다 싣잖아요.
예.
그죠?
예.
배에다 싣기 전에 CJ에서 무게를 달아서 이 금액이 얼마 나왔다라고 이렇게 사진을 우리한테 보냅니다. 무게 달아서.
그러면 그 금액을 사장님 댁으로 보내면 되는 거예요, 금액을?
어, 그렇죠. 우리 쪽으로 보내면 그쪽에 주소를 알려드려요, 저희가.
예. 예.
주소 전화번호 알려드려요, CJ 쪽에.
예.
확인 또 하셔도 되고 물건이 사진이 다 찍혀서 와요, 그때. 보통 보면.
아, 그 사장님이 뭐 알아서 하실 거고, 저기 한 가지만 더
음. 아, 귀찮으니까 그런데 우리도 얼마 나올지 몰라서 1, 2만 원 더 받아 놓기가 좀 그래 미안해 갖고.
아, 그때 말씀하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렇게 하고요. 사장님, 제가 한 말씀 여쭤볼 게 있는데요.
네네.
그 차 폭은 90cm라고 그랬잖아요.
네, 사장님.
차 길이를 우리는 그 2m를 만들어야 되는데 전선 같은 게 그렇게 충분히 여유가 있는지.
아, 사장님, 좋은 얘기 하셨어요, 사장님.
예.
그 그렇게 전선은 2.5m인가 2.4m까지 커버가 됩니다.
아, 차 길이가요?
예. 예, 앞대가리 선에서
저 핸들선에서부터 따져야 할 거 아니에요.
뒷대가리까지. 그렇죠, 그렇죠, 사장님. 그렇게, 어,
핸들선에서 그 가운데 그 이제 그 배터리 있는 데하고 배터리에서 모터까지 가는 선하고 그런 것이 이 차축을 2.5m까지 만들 수가 있다 이 말씀이죠.
음, 네, 사장님.
예, 그러면 충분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 이게 또 인천에서 이게 그러니까 이 우리 공장에서 이 박스를 지금 사진 또 보냈는데 옛날에 이 팔레트 위에다 이 포대기로 오니까 떨어져요.
네.
이 빵꾸가 나가지고. 그래서 나무 박스 이거를 짜달라 그랬어요. 이게 19,000원이에요. 아, 그래서 이 비용을 사장님한테 얘기를 한 거고 여기서 이제 포대기에서 오다 보니까 막 이 팔레트 위에 포대기에다 오다 보니까 팔레트 사이로 찍혀가지고 부품이 떨어져서 19,000원 받아서 이게 관박스 비용 19,000원 추가하신 거.
예, 예,
그죠?
예,
그리고 물건이 왔을 때 AS 비용은 서로 반반.
예,
그러니까 뭐 사장님이 만들다가 뭐 용접봉으로 잘못해서 선을 다 녹았어.
예,
그러면 이제 내하고 반반. 사장님이 뭐 바깥에서 작업하다 물 비를 맞았어.
예,
소나기에.
예, 예,
그러면 서로 반반. 근데 물건이 이제 와다가 흘러져서 없어지면 서로 반반. 근데 없어질 리가 없지.
예,
왜냐면 관박스 이렇게 쳐왔으니까.
그렇죠. 예.
근데 만약에 사장님이 없다 그러면 사장님이 작업하다가 솔직히 한국 사람들이 작업하다 보면 볼트 너트가 좀 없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볼 조인트 이런 거 없으면 없다고 자꾸 주장을 하거든. 근데 얘들은
아, 없으면 그거는 좀, 수다 쓰면 될 테니까 그런 거 걱정하지 마세요.
아니 그런 게 살 수가 없어. 국내 시장에 없는 거야.
그래.
그러니까 <laughs> 그래가 뭐 이제 중국 아들한테 얘기를 하면 보냈다고 얘들 사진을 보내거든 또.
예.
포장해놓고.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사장님 반, 내 반에 그냥 하나 사는 게 나아. 그래 볼 조인트 뭐 그걸 해봤자 10,000원밖에 더 하나. 그 스티어링 조인트에 들어가는 그 조인트 그 볼 같이 생긴 게 있어요.
예. 예.
고무 부싱 달린 거.
예, 예.
그렇게 해서 하고 제가 그렇게 해갖고 잘 진행해 놓겠습니다, 사장님.
알겠습니다. 이번에 좀 잘 해주시면은, 우리 여기 저 양봉 동호회에서 이제 이거 하나 만들어 보고 여러 사람 한 달에 이렇게 그때도 좀 협조 좀 해주시고, 예.
네네. 아유, 당연하죠, 사장님. 사장님이 이쁘게 잘 만들어야지 그게 되는 일이니까 사장님 손끝에 달렸지 뭐.
예. 근데 만들어가지고요, 뭐, 문자 메시지 한번 올려볼게요.
<laughs> 예.
네.
그리고 내가 이거 저 뭐고 사장님 그 이거 나중에 사장님 그 저 뭐고 부품 이런 거는 제가 이 공장에서 없으면 다른 공장에서도 대체 부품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아, 예.
예, 그래서 그런 부품도 또 차근차근 알아보면서 많이 수급을 해놨어요, 제가.
아, 예.
예, 예. 그래서 한 10년 정도는 뭐 앞으로 뒤로는 굴러갈 수 있게 matching buy가 좀 될 것 같거든요, 제가.
네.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최대한 이렇게 열심히 해드릴게요, 사장님.
예, 감사합니다.
예, 사장님 들어가십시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예.
그런데 이게 대략 또,
대략 지금부터 사장님이 전화번호 잘못 적어갖고 한 7, 8일이 흘러갔어요, 지금. 저번 주 화요일쯤에 협의를 해야 되는데 내가 사장님 찾는다고 일주일이 보내버렸어.
예. 이거 언제쯤 물건이 오게 돼요? 대략?
그럼 이제 얘들한테 오늘 오다를 넣으면 5일 정도 시간을 줘야 돼요, 제작하는데.
예.
그리고 중국에서 이동하는데 우리나라는 부산까지 뭐 이틀이면 가잖아요, 대신 택배. 얘들은 한 5일 정도 움직여요, 지그 땅에서 길어서.
예. 예.
그럼 10일 정도 얘들한테 주고, 그럼 얘가 11일 뒤에 그 중국 맨 끝에 육지 맨 끝에 땅에 도착할 거예요.
예.
그러니까 육지 맨 끝에 땅에다 도착합니다. 중국이 있으면 중국 항구에 이렇게 도착하는 거죠.
예.
그러면 우리나라하고 인천하고 마주보고 있잖아요, 서해안이 중국하고.
예.
그럼 요게 넘어오는데 배에 실어서 우리가 배송비를 주겠죠, 얘들한테.
예.
그럼 배에 넘어 우리 인천까지 들어오는데 하루면 와요.
예.
하루면 와면 인천에 들어오면 얘들이 인천 세관에서 관세 내라 그러겠죠, 수입했으니까.
예.
그럼 관세가 우리가 입금을 하는데 관세비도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사장님. 이거 얘기 안 해드릴 뻔했다. 관세비는
아, 여보세요?
네네.
관세는 내가 그때 나올 적에 사장님이 저 번거로 좀 하면은 내가 사장님 계좌 입금하면 사장님이 처리하시면 안 돼?
그래도 관세는
나는 저 나이가 먹었, 내가 나이가 70인데
다 해드려. 다 그렇게 다 해드려. 내가 나이 많은 사람 좀 많아.
내가 그때 사장님이 전화 주시면 내가 사장님 계좌 입금시켜주면 사장님이 처리하세요.
관세는 이거 사장님 거는 옵션이 쳐놨던데 650W 해갖고 판스프링 다 뺐을 때 기본 옵션 했을 때 58,000원 나왔습니다.
예, 예, 예,
얼마 안 나왔죠? 그러면 배송비하고 관세가 15만원, 요거 5만원, 58,000원이고 국내 배송비 3만원, 한 19만원, 23만원 안에 끝날 수도 있고 그렇다.
예.
근데 무게에 따라 좀 와리가리가 있으니 한 28에서 한 29만원, 18만원 정도 잡으시면 관세하고 배송비가 끝납니다.
아, 이게 일단 지금은 이제 이런 전리어진 거니까 그때 나오면 제가 처리하면 되지요, 뭐.
<laughs> 나는 그 사장님 돈은 뭐 만원짜리 하나라도 아껴주려고 지금 이래 용수고 얘기하는데.
예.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예예, 사장님. 요래가 나오면 배송사 전화번호도 보내드릴 거고 관세청 전화번호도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투명하게 그 사장님이 내시면 되고 저도 그냥 전달만 그쪽으로 해드릴게요, 사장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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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사장님. 들어가세요.
예.
네. AS는 없고요. 작업하다가 작업하는 물건이기 때문에 작업하다 고장이 나면 작업하다 실수하는 경우가 그는 없는데 그래도 혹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뭐 용접을 하다가 여길 놔뒀는데 뭐 타이어가 터져버렸다던가 <laughs> 용접을 하다 여기 놔뒀는데 이게 선이 다 녹아버린가, 아니면 이걸 자꾸 당기는데 팍팍 당겨서 고장을 낸다든가, 그렇게 해서 아다리 낸 적이 있어서 그때 제가 그래도 뭐 새 물건 와가지고 자기가 실수해갖고 또 다시 큰 돈 낼라 그러면 다 낼라 그러면 또 눈물 나잖아요. 저도 한 10만원 받아 놓은 게 있기 때문에 그 정도는 이제 또 지원을 조금 해드려서 좀 덜 속상하게 좀 해드리죠. 어차피 이것도 다시 처리해달라고 하면 인건비 시간도 걸리니까. AS는 없고 작업하다가 고장내 서로 반반 이렇게. 그러니까 제가 이 사장님이 이거를 잘 만들 수 있게 가이드를 잘 해야 되겠죠. 왜냐면 내 돈이 반 들어가니까 잘 못 만들면. 그래서 잘하기 위해서 우리가 매뉴얼을 보냅니다. 여기다가 어떤 매뉴얼을 보내냐면 당진아재 전동차 배터리 왜냐하면 이런 거 사면 배터리 움직이는 그런 게 좀 필요하거든요. 제가 여기다가 보시게 되면 이런 걸 보내요. 전동차 요 카페에다가 배터리 읽으면 배터리 사진, 이 전동차에 대한 배터리 사진을 보내드립니다. 배터리 사진을 보내드리고, 배터리 어떤 거 구해야 되는지 우리 카페 회원들이 샀는 게 있어요. 그 네모난 사진 배터리 로켓 배터리인데 메이크 브랜드가 적혀 있어요. 그런 사진하고 전동차를 선을 연결해야 되잖아요. 선 연결하는 거는 쉬워요. 하나, 둘, 셋, 네 개 연결하면 되는데 여기 좀 헷갈리는 부분이 있어요. 그거를 영상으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도면 돼서 퓨즈 달린 선 플러스 극성하고 내선에 퓨즈 마이너스 말단 극성 연결하고 작업이 있어요. 전선은 한 5가닥만 연결 잘 하시면 돼요. 4가닥에서 5가닥 상황에 따라 제가 요것만 제가 이렇게 이렇게 연결하시라는 대로 연결하고 선은 웬만하면 다 묶어 올 겁니다. 이렇게 서로 연결해 올 겁니다. 그런 거를 다 드리고, 나중에 이게 고장이 났을 거 아닙니까? 고장이 났을 때 자기가 조금 멘붕 칠 거잖아요. 그러면 이거 속도 조절기나 모다나 이런 배선들, 그 다음 모다 감속기어 이런 거 점검할 수 있는 점검 테스트 요령하고 영상을 보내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고장 진단하는 기계가 있어요. 그런 걸 또 보내드리고 배선 방법, 선 연결하는 영상들 제작해 놨는 거를 여기다가 보내드릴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거를 제작을 해서 매칭을 시킬 거고, 지금 이쪽에는 지금 감속 비율로 해서 비율을 좀 올릴 거예요. 원래 100대 1에 45대 1 정도에 들어가는데 너비를 폭을 좀 맞춰서 토크도 좀 맞춰서 이렇게 해서 보내드릴 겁니다. 관세 배송비도 안내해 드렸고, 무게에 따라 이게 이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얘가 빠지면 좀 싸져요. 들어가면 또 10,000원, 20,000원 올라가고 뭐 그런 거예요. 하여튼 뭐 그런 식으로 너비도 틀리고 핸들 타입도 다르면 유압 실린더도 들어가고 이러면 조금 더 이 배송비도 왔다 갔다 그러기 때문에 사양에 따라 배송비가 좀 틀리고, 그런 배송비들은 CJ에서 나오는데 제가 CJ 연락처까지 다 드릴 겁니다. 기사 연락처하고 대리점 연락처까지 다 드릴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들 잘 만드셨고요. 우리 카페 오시게 되면 당진아재 카페라고 있어요. 당진아재 카페 네이버 당진아재 내 카페, 네이버 카페에 당진아재 카페 네이버 카페 검색에 당진아재 카페라고 치면 검색해 볼까요? 혹시 나오는가? 여기 나오죠. 여기 보갖고 우리 카페에 들어오셔가지고 우측에 글 하나 아무거나 여시고 여기 검색기에다가 전동차 제작, 전동 운반차 만들기 이렇게 하면 전동 운반차 만들었는 사람들의 그 내용들하고 부품하고 이런 부품들 올 때 사진하고 챙겨 놓는 사진하고 이렇게 우리 카페 회원들이 이렇게 배터리 넣어서 전동차 만들어 놓은 후기, 그 다음에 카트 제작 궤도 리트 상주 포도가, 이건 리프트고 궤도고 좀 초반에 이거는 저번에 자율주행차 만들 때 들어갔는 거고, 우리 회원들이 만들었는 전동차 만들기 후기, 후기라 쳐. 전동차 후기 합니다. 부품 검색을 너무 많이 올려놔서 복숭아 마시고 이렇게 만들어놓은 후기들이 있어요. 전동차를 이렇게 배터리 넣고 모다 와꾸 잡고 판스프링 용접해서 때를 올리고 사각 와꾸만 짜서 올린 거죠. 그냥 와꾸 짜서 올리고 요런 쪽에 이제 사진들 보면 디테일한 들이 조금 있어요. 이렇게 장착한 거, 요 기둥 핸들 세워놨는 쪽하고 유튜브 찾아보면 당진아재 전동차 만들기 이런 거 검색하면 이렇게 많이 나와요. 이렇게 핸들에가 유니버설 조인트 넣고, 이거 사진이 엄청 많거든요. 이런 거 보시게 되면 앉아가 차근차근 부품 깔아놓고 보시면 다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자기가 수리할 때 진짜 용이하고 관리도 됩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